옆에 분에게 우리 한번 또 다시 한번 축복합시다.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아멘. 저는 오늘 우리 열린예배 팀 우리 찬양을 보면서 무슨 퍼플랜드에 제가 온 줄 알았어요. 다들 보라색 옷을 입고 퍼플랜드에 제가 온 줄 알고 그랬는데 오늘 찬양을 드리면서 저는 문득 하나의 그 성경에 나오는 어느 한 모습이 마음속에 이렇게 그려졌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 앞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저들이 예배를 하는데 저들의 손에 무엇이 딱 들려있냐면 다들 하나님의 거문고와 그리고 향이 담겨진 뭐요? 금대접이 담겨 있습니다. 향과 거문고와 금대접. 그래서 영어로 harp and bowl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이 미국에 가보시면은 중부의 어떤 한 도시에 가보면 24시간 쭉 기도하는 집이 있어요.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라고 그 집이 있는데 전 세계에서 모여드는 모든 젊은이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24시간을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떤 식으로 그 인도를 하냐면 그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찬양 전문 사역자들이 이제 다 자원에서 헌신한 자들인데 그들을 12팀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12팀들이 아주 전문 세션들이 모두 함께 훈련을 받으면서 저들이 하루에 2시간씩을 계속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해서 12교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보면 어느 시간에 항상 그 자리에 가도 거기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고 찬송이 있어요. 참으로 감격스러운 것은 전 세계에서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사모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저는 그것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하냐면 천국의 어떤 한 예배 모형으로서는 무엇을 보여주냐면 네 생물과 그 다음에 24종 장로들이 무엇을 하냐면은 하나님의 거문고와 향이 담겨진 그 금대접을 가지고 저들이 뭐요? 세세무궁토록 계신 하나님 앞에 세세무궁토록 뭐요? 쉬지 않고 끊임없이 찬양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늘 미국에 있을 때 제가 그런 마음을 한번 하나님께 비전을 올려드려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서 장차 하나님 아버지여 이곳에 정말 24시간 하나님께 예배가 드려지는 놀라운 부흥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예배 안에 숨겨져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배로 싸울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호와 이름으로 싸우는 사람이 다윗이에요. 여러분, 칼과 단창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싸우는 놀라운 세대가 다윗의 세대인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세대 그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윗의 내가 무너진 장막을 수축하고 보수하며 잃어버린 다윗의 세대를 내가 일으키리라 하나님이 약속 주세요. 저는 그래서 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곳에 다윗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곳이 다윗의 장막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저를 통하여 내 모든 뜻을 이루시리라.
얼마나 영광되고 복된 사람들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는 사람들. 오늘도 하나님은 다윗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주목하고 계시고 그 다윗의 믿음을 쫓아오는 사람들을 주님은 주목하고 계시고 그들과 함께 마지막 세대를 돌파하기를 주님은 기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귀한 우리 팀들이 정말 또 우리 이곳에 모이는 한 분 한 분의 마음속에 항상 그것이 무장되어 있으면 좋겠어요. Harp and bowl. 뭐예요? 하나님의 거문고 한쪽에는 뭐는 향이 가득한 금대접. 성경에서 향은 무엇을 뜻하냐면 바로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시대 성도들은요, 여러분 찬양과 기도로 싸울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찬송이 하나님께 올려줄 때 많은 사람들은 칼과 단창으로 또 때로는 어떤 보이는 어떤 현장의 어떤 무기로 무장으로 싸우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배로 싸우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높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뭐예요? 찬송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복병들을 두시고 모든 어둠의 진들을 깨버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제 개인적으로도 저도 예전에는 원래 불교 가정에서 저는 태어났어요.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때는 난데없이 저도 회장 한번 해봤습니다. 원불교 회장. 그래서 그때만 해도 원불교 가보면은 이쁜 아가씨들이 좀 학생들이 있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곳에서 아가씨들을 어떻게 한번 낚아볼까 하고 그곳에 참석했다가 갑자기 믿음도 없는 저에게 그분께서 저한테 회장하라고 그래서 난데없이 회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반야심경 정도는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주님을 이제 대학교 때 제가 이제 원래 음악을 좀 했잖아요. 오늘 우리 그 팀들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예전에 그 불릴 듯 일던 마음이 막 일어나요. 그래서 그때 대학교 때 제가 이제 그 목포대학교 제가 영문학과, 영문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영문도 모르고 나온 그 영문학과를 들어가가지고 그때 목포대학교 아는 그룹 사운드 무한대 베이스 키면서 제가 리드 싱어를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밤무대 이렇게 좀 뛰기도 이렇게 좀 전라도 말로 쪽팔리니까 나중에는 목포 시내 라이브 카페 네 군데를 제가 돌아다니면서 라이브를 했어요. 나중에는 사실은 이제 방송국 쪽으로 좀 빠져보려고 MBC 지방 그 방송 별이 빛나는 밤에 제가 초대 별밤 회장을 했어요. 그리고 이 별이 빛나는 밤에 말고 MBC의 모든 프로그램 제가 로고송을 대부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차원에서 가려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강권하신 어떤 경험들이 있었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어떤 강권하신 붙드심을 해서 1년 동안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속에서 알지 못하는 병에 걸려가지고 하루에 18,000원짜리 링게르를 1년 동안 맞으면서 병원에서 어떤 누군가가 전해준 성경책을 읽다가 복음서를 읽으면서 십자가 복음을 읽다가 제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놀라운 하나의 경험이었죠. 사실은 이곳에는 믿음이 오래된 분도 계시고 믿음이 또 초년생과 같은 분도 계시고 처음으로 이 전을 밟아보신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처음으로 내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처음에는 그 믿음이 없을 때는 사실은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나사렛에서 일을 잘하는데 여러분 한번 그냥 이 세상 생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난데없이 30살 정도 이 잘 살다가 이 어떤 청년이 어느 날부터 실실실실 웃으면서 뭐냐면 11사람의 그 뭐냐면 어부들을 꼬셔가지고 이리저리 막 돌아다니면서 난데없이 30살 먹은 청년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는 말 수준이 이런 수준이에요. 뭐냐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뭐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뭐요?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리라. 또 난데없이 또 하는 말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자기 짐도 제대로 그 못 진 것 같은데 그 나이 어린 그 30살 청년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더 가까운도 아니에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뭐요? 아버지께로 올 자가 뭐냐. 제가 이렇게 딱 세상적인 눈으로 한번 볼 때는요, 와, 해도 해도 너무한다. 정말 여러분 좀 나이 드신 그 할아버지나 이런 분들이 그 예수님의 30살 그 생애를 그 알던 자라오던 것을 쭉 봐왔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했던 말의 수준을 보면은 청년이 좀 안 됐다, 뭐 그 정도 이렇게 수준으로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예수님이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행하는 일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마음속에 다가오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사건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병을 고치는 정도는 이해가 돼요. 그렇죠. 사실은 무당한테 가도 병을 어떨 때는 고치기도 하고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정도 이해가 되는데 갑자기 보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요. 그렇죠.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2만 명을 먹였었다. 장정들만 5천 명을 먹였다. 와, 물 위를 걸었다. 막 이런 말들이 장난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냐면 주님이 부활하셨대. 이런 말이 제일 처음에 볼 때는 받아들이기에 굉장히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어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기적의 구원을 뭐예요? 하나의 신화로 엮어내기 위해서 이것은 신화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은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신화로 치부하기는 너무 쉽지 않은, 성경은 무엇인가에 가장 어떤 영향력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어떤 신화가 성립이 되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냐면, 기존적으로 어떤 사람의 위인이나 성자들의 이야기, 일대생애를 성화로 어떤 신화로 만드는 사건은요, 당대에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신화는 대부분 어떤 그 사람 당사자가 죽고 난 뒤에 적어도 200년 내지 300년이 지나서야 뭐요? 신화적인 이야기가 떠돌기 시작하면서 그것이 한 세대를 거쳐가면서 신화로 자리를 잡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이건 하나의 샘플이에요. 하나의 그냥 이야기예요. 실제가 아니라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어떤 있는데, 이 사람이 전두환 대통령이 다른 장군들을 11사람을 이끌고 산골 마을에 들어가고 이 수색을 하러 가는데, 저녁에 갑자기 이제 시장했는데 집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너무 시장에서 저기 보니까 민가가 하나 보이고 불이 켜져서 그 집을 들어갔는데, 거기에 사람이 좀 시장하니까 밥 좀 주라 했더니 밥그릇 2개만 주고 김치하고 이렇게 먹을 만한 5그릇에 이렇게 5찬으로, 오늘 우리 이현희 집사님 일석삼찬으로 잘 마련해 주셨는데, 그래서 뭐냐면 5가지 반찬을 갖다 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2그릇 갖고 사람 먹기도 힘든데 한참 파먹고 파먹고 다 나눠 먹었는데 나중에 배불리 먹고 나서 12광주리가 남았다. 막 이런 사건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신화적인 어떤 인물로 이렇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당대 이야기를 썼다. 그럼 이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현장에 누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 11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 이것이 그때 당대 사람들에게 신화처럼 나돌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아니야, 그 이야기 아니야. 내가 그 자리에서 있었는데 그거 아니야. 우리가 두 그릇 먹고 다섯 가지 반찬에다 먹고 있을 때 이 주인장이 저기 한 산 하나 넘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있는 밥 통째로 솥단지채 갖고 와가지고 우리가 먹은 이야기야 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 당대에는 이런 이야기가 막 일어나는데도 사실은 반발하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거죠. 그리고 왜 그러냐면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2만 명이 앉아서 거기서 예수님의 그 기적을 맛보면서 함께 먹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제적인 예수님의 어떤 역사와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신화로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어떤 경전이나 어떤 다른 것은 어떤 뭐요 200년이고 300년이고 이 사람이 죽고 나서 200년 300년 뒤에 그 사람에 대한 위인전이 써지기도 하고 그 사람에 대한 설화나 신화가 만들어지는데 복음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대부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라든가 사도들이 어떤 기록한 어떤 그 서신들은 예수님 죽고 나서, 예수님 돌아가시고 나서 다 20년 내지 40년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무슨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죽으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뭐요? 부활하시고 나서 부활하신 주님이 누구에게 나타나면 사도들에게 나타나고 누구에게요? 500여 명에게 일시에 나타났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할 당대에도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 500명 중에 태반이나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시시비비를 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확실한 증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도 바울이 뭐요? 자기도 유대교에 빠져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 오히려 다 붙잡아다가 홍해다 넘겨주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 사도 바울이 헷가닥 해가지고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사람들에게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안에는 사람이 그냥 신화로 치부하기에는, 그냥 간단하게 흘려버리기에는 무엇인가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신비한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제가 원불교 회장도 하고 대학교 때 그렇게 음악도 하고 그러다가 주님을 만났어요. 그러죠. 그리고 제가 결국 신학을 하고 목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네팔로 가가지고 5년 동안 헌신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안 되겠다, 두 팔이 아니라 네팔까지 갔는데 이번에는 사람들 우 데리고 가자 해서 우간다로 가가지고 또 다시 두 번째 텀을 이제 또 사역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 아프리카 형제 자매들에게 신학 학위를 좀 주려고 doctor degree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미국으로 잠깐 유학했다가 아프리카로 돌아가려다가 하나님께서 갑자기 미국에 가니까 갑자기 또 개척하도록 이렇게 어떤 한 가정을 붙여가지고 한 가정하고 시작해가지고 12년 동안 그곳에 미국 목회하다가, 그리고 작년 1월에 제가 이 한국에 와서 이 목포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의문이 행여라도 들지 않겠어요? 저 목사님은 도대체 저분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그렇게 헷가닥 뒤집어져 가지고 저분이 신학할 뿐만 아니라 목사 정도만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선교사까지 나가가지고 개척도 한 군데가 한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 하더니 코로나 기간에 그것도 세 자녀를 미국에 두고 한국까지 와서 개척했을까? 여러분, 그러면 저분에게는 뭔가가 있다고 여러분 혹시라도 생각 안 되세요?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한번 궁금해 주세요. 여러분, 진리가 아닌 것에 거짓에 목숨을 걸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무엇인가 깊은 헌신을 할 때는 무엇인가 그 사람한테는 마음속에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그냥 이렇게 걸러서 내버리지 말고 이 진리의 문제는 반드시 부딪혀야 돼요. 진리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시간을 하려고 투자하고 더욱 깊어져야 돼요. 왜냐하면 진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자기가 믿는 바대로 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엉뚱한 거짓을 진리로 붙들고 있다가는 큰일 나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참된 진리를 만나야 되고 그 진리의 기초가 세워져야 우리가 뭐냐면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야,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야부리 깔다 보니까, 전라도 말로 야부리 깔다 보니까 <laughs> 시간이 거의 다 됐어. 그러나 한 가지 포인트는 딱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자, 마태복음 22장 36절부터 40절에 오늘의 말씀 딱 하고 제가 10분 안에 딱 끝내겠습니다. 자, 22장 36절부터 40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나는 신앙생활 가운데 이것이 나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다 하는 것이 여러분 뭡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야, 우리 권사님은 사랑이라고 대답했어요. 또 다른 분. 죽도 밥도 아니다. <laughs> 야, 나름 괜찮아요. 어차피 답은 다 달라요. 예. 순종, 예. 사랑, 순종 또. 아, 신뢰. 신뢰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예. 다양하게 답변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죠? 그런데 왜 제가 이것을 물어봤냐면 우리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거기에 갈등이 생겨요. 그런데 왜 갈등이 생기는지 아세요? 자기 나름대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나는 이것이 제일로 중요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송장로님 계시고 제가 이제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건 for example, 오늘 발음이 좀 되네요. 자, 그러면 내가 담임 목사로서 나는 항상 예배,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배다, 예배가 가장 중요해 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는데 우리 장로님은 아니야. 우리 신앙생활은 그래도 구제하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선교하는 거, 구제와 선교야 이러라고 늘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굳게 확신을 하고 있을 때 어느 날 우리 교회 예산이 헌금이 막 쏟아졌고 예산이 딱 남았고 연말에 보니까 2천만 원이 남았어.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라는 것을 두고 목사님은 어떤 생각이냐면 2천만 원 예배가 중요한데 빨리 시스템 갈고, 그 다음에 뭐냐면 어떤 믹서기 빨리 갈고 스피커 좀 갈아야지, 예배에 빨리 어떤 것이 해야지. 그런데 이것을 딱 내가 당회에 내놨더니 장로님은 생각이 다른 거예요. 목사님 지금 무슨 말씀하세요? 그 돈 남으면 교회에다 그냥 바르지 말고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 이웃들 우리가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한다면 그 안에서 충돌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러지 않아요? 충돌이 난다고 해주세요. 자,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텐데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각 사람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를 때 충돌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죠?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안 계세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교회의 주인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신앙생활 가운데 이게 가장 중요해라고 말하면 우리는 그것을 본질로 생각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주님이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뭐냐면 당대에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언쟁을 하다가 떠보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잘 안 넘어가. 그러니까 사두개파 사람이 예수님한테 가갖고 약호만 죽고 별 소득이 없이 있어 돌아왔다는 생각을 누가 주로 또 들었냐면 당대 PhD 뭐냐 바리새파 사람들이 가가지고 야, 우리가 한번 해볼게 라고 또 찾아가고 또 안 되는 거야. 그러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 계명 중에 도대체 어떤 것이 가장 큰 것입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떤 것을 가장 크게 붙들고 우리는 신앙생활해야 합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그러자 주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 뭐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되 네 마음과 힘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뭐요? 그와 같이 자기 몸을 뭐요? 자기 몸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했으니 이것이 이 두 가지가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따라서 합시다. 신앙은 관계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신앙이 가장 중요한 건데 다른 말로 푼다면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은혜비전교회 열심히 함께 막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가? 라고 평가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뭐요? 남편과의 관계가 더 좋아져. 근데 내 자녀와의 관계가 점점 무엇인가가 something, 어떤 일들이 일어나서 회복이 돼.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수직의 관계는 잘 보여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굉장히 선명해요. 그런데 늘 뭐예요? 수평이 흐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만 중요해요. 이분은 뭐요? 이것만 딱 선명하니까 뭐냐, 수평의 이웃과의 관계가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런 신앙을 예전에 어떤 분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몽둥이 신앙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의 어떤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받았다고 하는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 늘 치고 정죄하는 데만 항상 선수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 또 반대로 이것이 안 보여요. 이것이 안 보이고 이것만 보여요. 그러면 사람만 좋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교회에 와도 하나님은 조금 저 뒷전에 두시고 뭐냐면 사람들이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늘 동아리 수준으로 늘 하긴 사람들과 관계가 좋아. 그런데 무엇을 안 보냐면 이것은 안 보여. 하나님과 이런 관계를 요구하는 시간에는 항상 안 보여요. 어디 가고 안 보이셔. 그런데 항상 뭐야, 사람과 어떤 노는 시간이라든가 하여간 사람과 하는 시간은 선명해. 요거 하나는 선명해. 그러면 이런 신앙을 어떤 신앙이냐? 이등병 신앙.
짝대기 하나만 딱 보여. 그런데 십자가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하나님과 관계가 선명하고 이웃과의 관계가 선명해. 이 사람 진짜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우리 은혜비전교회 출입하는 저와 여러분 안에 정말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더 사랑스러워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더 예배하고 싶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웃과의 더 관계 안에서 우리가 넓어지는. 어제 어떤 분과 잠깐 교제하는데 그분이 그 말이에요. 목사님, 요즘 제가 이렇게 보면 우리 성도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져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전에는 원수 같은 남편이었는데 지금 뭐냐면 남편이 이뻐지기 시작해요. 여러분, 짐승은 남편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나의 어떤 열매는 뭐예요? 관계 안에서 사랑으로 드러날 때 그 사람 신앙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별 은사를 받고 하여간 난리를 치게도 그 사람한테 나타난 열매가 관계 안에서 드러나지 않고 늘 안 좋아, 늘 안 좋다. 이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아주 중요한 겁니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신앙은 반드시 관계를 통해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주님은 뭐라면 첫째는 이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다. 둘째는 이와 같으니, 둘째도 첫째와 같은데 사실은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굳이 똑같은데 뭐 달라 첫째 둘째를 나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둘째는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냐면 첫째가 돼야 둘째가 가능하다는 걸 주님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냐면요, 내 스스로 사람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 우리가 적절하게 도덕적으로 좀 마음 좀 비우고 착한 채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뭔가 선한 흉내를 내볼 수 있고, 다른 사람한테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저 사람은 참 선한 사람이라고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사람의 마음에는 그렇게 선한 마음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다 쩍쩍 갈라져서 자기 중심적으로 죄인으로 태어나 있기 때문에 스스로에게서 이웃을 품고 무엇인가를 내어주고 사랑을 한다? 사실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떨 때만 가능하냐면 첫 번째가 우리 안에 부어지면 가능합니다. 돌 같은 내 마음에, 뻘같이 쩍쩍 갈라진 우리의 마음 속에, 가뭄과 기근만 나가지고 도저히 가능성 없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값없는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지기 시작하고, 그분의 사랑을 알기 시작하고, 그분의 강같이 흘러가는 그 우리 영혼을 촉촉이 적적이는 감동의 사랑이 오기 시작하면 나만을 중심으로 했던 우리의 시선이 서서히 옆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저 사람에게도 저 사람에게도 이 사랑이 필요할 텐데, 저 사람도 이 사랑을 알아야 되는데 하면서 뭐예요? 비로소 내 것이라고 주장했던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는 은혜인 줄 알고 은혜를 나누려고 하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주었던 손이 펴지며 이웃을 향해서 그렇게 뭐예요? 우리가 관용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서는 선한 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지면 바로 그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가요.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것을 도전하는 거예요.
짧은 시간인데 저는 오늘 딱 한 가지 포인트만, 앞으로도 저는 항상 이렇게 할 거예요. 예, 딱 한 시간에 딱 그 포인트만 딱 하나 짚고 넘어갈 거예요. 그 말은 잊지 마세요. 신앙은 관계로 열매를 맺는다. 믿음이든 사랑이든 순종이든 이 모든 것이 다 관계를 통해서 열매를 맺어요. 그렇죠. 나만 순종하고 있다고 혼자 막 아니에요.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과 관계 속에 드러나 있고 사람들 향해서 또 관계 속에 풀어지게 돼 있어. 사랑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풀어지고 있고 이웃을 향해서 풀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웃을 정말 사랑하고 우리가 관계 안에 승리하려면 무엇을 가장 힘을 써야 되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우리가 이 말씀을 얼른 생각하면 마음속에 오해할 수도 있어요. 와, 하나님 쉽지 않은데, 마음 주기도 쉽지 않은데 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 주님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줄 것을 주라고 해야지 어떻게 이걸 다 주려고 합니까? 우리 힘으로는 잘 안 돼요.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한테 이 사랑을 요구할 때는요, 대부분 성경에 우리에게 이것을 해라라고 말할 때는 딱 두 가지 경우에만 항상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품성이 그러할 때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 당신이 먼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한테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마음과 뜻과 힘과 성품을 다해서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 사랑을 말씀하세요. 주님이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한테 사랑하라고 말을 해요. 그렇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희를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이웃을 사랑하라. 내가 너희로 하여금 내가 한 것을 그것을 행하게 하려 하여 내가 너희 앞에 본을 보였노라. 그렇죠. 여러분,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돼요. 우리의 신앙은 관계를 통해서 반드시 열매 맺는다. 기도하겠습니다.